안과 의사들 중에서 특히 시력 교정을 많이 하시는 안과 의사들에게 엑시머레이저 중에 뭘 선택할 건지 물어보면 많은 분들은 one pick으로 아마리스 레드를 선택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첫눈안과 윤삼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시력 교정술을 하는 엑시머레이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시는 장비는 아마리스레드 장비이고요. 2023년 신형입니다. 안과 의사들 중에서 특히 시력 교정을 많이 하시는 안과 의사들에게 엑시머레이저 중에 뭘 선택할 건지 물어보면 많은 분들은 one pick으로 아마리스 레드를 선택하십니다. 여러 가지 좋은 장비들도 있지만 이 아마리스 레드만의 장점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몇 가지만 제가 추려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레이저 조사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1050Hz로 다른 장비들에 비해서 이 레이저 조사 시간이 빠르다는 거는 수술이 빨리 끝난다는 얘기인데, 빨리 끝나면 아무래도 환자도 편하고 의사도 편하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수술의 결과도 좋아요. 근데 레이저를 빨리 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레이저를 할 때 열 발생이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레이저 조사 속도를 높여야 되는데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레이저를 여기 때린데 바로 옆에 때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분산해서 막 때려가지고 이걸 다 합산해서 우리가 원하는 굴절 교정 값을 정확하게 얻을 수 있는 기술이 뛰어납니다. 두 번째는 눈을 움직여도 이 레이저는 아이 트래킹 시스템이 아주 뛰어나게 발달되어 있는 그런 장비가 탑재되어 있어요. 그래서 7차원 안구 추적기라고 하는데, 눈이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고 상하로 움직이고 돌면서 움직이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도 다 잡아주고, 이 눈이 움직이는 시간까지 계산을 해서 미리 트래커가 가 있어서 때려주니까 이 속도도 빠르면서도 굉장히 정확하게 실제로 눈을 움직이는 분들한테도 오차 없이 레이저를 할 수 있는 그 기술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 외에도 trans PRK라고 해서 알코올이나 브러쉬를 써서 각막 상피를 벗겨내고 라섹을 했었어야 됐는데 요즘은 올레이저로 하죠. 그 올레이저 기술이 아마리스 레드가 가장 최고거든요. 그래서 속도도 빠르지만 안전성도 뛰어나고 오래전부터 그 기술을 맨 처음 도입했기 때문에 그런 알고리즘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투데이라섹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과거보다 상피를 벗겨내는 양을 딱 내가 교정하고자 하는 그 넓이만 상피를 벗겨내기 때문에 상피 회복 속도가 결국 라섹의 통증이나 그 회복 기간을 결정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서 가장 최소로 할 수 있고 예전에 라섹보다는 훨씬 편하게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 trans PRK를 할 때도 시간도 굉장히 원래는 길어야 되는데 보통은 30초 이내나 많더라도 40초면 끝나니까 굉장히 빠르고, 라식을 할 때 각막을 뚜껑을 이렇게 젖혀놓고 레이저를 할 때는 1, 2초밖에 걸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 시력 교정 시간이 짧게 소요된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Smart Pulse Technology라고 해서 각막을 예전에는 이 평면으로 인식해서 각막을 깎았는데 요즘에는 이걸 구로 인식해서 3D 기술을 탑재를 한 거예요. 좀 더 정교하게 레이저를 고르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과거보다 더 매끈한 절삭면을 얻을 수 있고 빛번짐이라든지 눈부심이라든지 이런 것도 줄고 좀 더 시력의 퀄리티가 좋아지게 된 거죠. 이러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현존하는 엑시머 레이저 중에서는 가장 기술이 발달된 그런 레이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또 user friendly, 안과 의사도 굉장히 쓰기가 편하고 환자분들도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이 장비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가격이 이게 혹시 어느 정도?
가격은 뭐 사실 <laughs> 비싸죠. 가격은 거의 6억 이상.
장비를 일시불로 현금으로 사셨는지 아니면?
네. 일시불로 사고 싶었지만 그렇게는 못하고 할부로 <laughs> 샀습니다. 결과를 저는 확신하고 샀기 때문에 투자를 하겠다. 저는 장비 욕심이 많아서 일단 사게 되면 제일 좋은 장비를 사려고 하거든요. 부담이 되더라도, 뭐 은행 이자를 좀 많이 내더라도 그게 제 원칙입니다. 시력 교정에 있어서는 의사 실력도 물론 중요한데 특히 이제 장비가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의사가 하는 역할은 환자분의 굴절력과 수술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을 가려내는 거, 그리고 어떤 수술이 좋은지를 판별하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 각막의 표면을 깎고 결정하는 것은 장비이기 때문에 장비 성능이 결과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장비를 선택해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이 장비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